오늘 은혜 받을 말씀은 에베소서 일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 갚을 수 없는 은혜라는 말씀을 가지고 함께 나누겠습니다. 어, 에베소서는 공관복음으로서 육 장까지 기록된 짧은 말씀이지만 이 안에는 기독교의 핵심 진리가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에베소서는 예수님의 몸이라고 하죠. 성부의 계획과 성자의 구속 실현, 그리고 성령님의 보증으로 교회가 이루어졌습니다. 또한 교회는 하나님의 은혜와 경륜 안에서 이루어진 영적 조직체임을 증명하고 있지요. 경륜이 뭘까요? 신성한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가정 관리라는 것입니다. 하나님도 가정을 관리하셨습니다. 그래서 가정도 교회도 거룩한 하나님의 관리 안에서 하늘나라의 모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또한 교회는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이루어진 것을 우리가 명심해야 합니다. 에베소서는 사도 바울이 옥중에서 쓴 옥중 서신이기도 합니다. 일 절을 보면은 바울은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은 에베소서에 있는 성도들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신실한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이렇게 편지를 하고 계시죠. 그래서 우리는 교회 성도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신실한 자들에게 편지했습니다. 그렇게 서두를 적혀 있어요. 그래서 성도라는 말은 거룩한 무리라는 뜻입니다. 성경이 말하는 거룩은 윤리 도덕이라기보다는 하나님의 신성과 크심과 위대하심을 표현하는 단어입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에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같이 못을 박힌 사람들입니다. 이렇게 그리스도와 연합되어서 하나님과 한 몸이 된 자들은 우리는 성도라고 신실한 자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성도가 먼저 나오고 신실한 자들이 뒤에 나오죠. 우리가 신실한 자가 되어서 성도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를 구별시켜 놓으셔가지고 신실한 자가 되었다고 합니다. 이 절의 말씀에 보면은 은혜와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렇게 사도 바울이 인사를 하죠. 은혜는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단어입니다. 은혜의 의미를 한 문장으로 정리하면 받을 자격이 없는 자에게 무상으로 주어지는 것이랍니다. 또한 평강은 그 은혜의 결과로 주어지는 것이므로 우리가 평강을 누리기 위해서는 은혜의 의미를 잘 정리하고 있어야 됩니다. 왜 우리가 은혜가 필요합니까? 바로 죄 때문입니다. 죄는 코로나 바이러스보다 더 무섭기 때문입니다. 죄가 인간에게 들어오기 전에는 인간에게 필요한 것은 사랑이었습니다. 그러나 죄가 들어온 후 인간에게 필요한 것은 하나님의 사랑이었습니다.
우리는 우리 힘으로 그 죄에 대한 욕구와 욕망을 멈출 수고 다스릴 수가 없습니다. 인간은 스스로 죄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수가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인간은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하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화목과 평강을 누리기 위해서는 예수님의 도움이 필요했던 것입니다. 너희의 허물과 죽은 죄로 너희는 살리셨도다. 이렇게 에베소서 이 장에도 말씀하고 계시죠. 우리는 죄로 죽었던 자들입니다. 죽은 시체였고 흙에 불과합니다. 시체가 무슨 말을 합니까? 흙이 무슨 말을 합니까? 그래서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 말씀을 못 알아듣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 은혜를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셔서 십자가 달리셨죠. 은혜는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주어진 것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칠 절에 증명하고 있어요. 율법은 모세로 말미암아 주신 것이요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 것이라. 율법으로 따지면 우리는 모두 심판받아 죽어야 할 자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은혜를 입고 살아나게 된 것입니다. 우리는 죽는 날까지 하나님 은혜로 사는 자들입니다. 그리고 삶으로 세상에게 복음을 증거하며 가는 것이 성도의 우리 할 일입니다. 사도 바울은 육체의 가시가 눈병, 안질로 고통스러웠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 세 번이나 간구했어요. 이 병을 좀 고쳐달라고. 그럼에도 하나님은 침묵하시고 내 은혜가 족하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원하는 기도 응답도 없었는데 사도 바울의 고백이 뭡니까? 내가 그리스도를 위해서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를 곤고를 기뻐하나니. 오늘 여기 서두에 찬양할지어다. 삼 장 보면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이렇게 원하는 기도 응답이 없었는데도 찬송하리로다. 이렇게 사도 바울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처한 상황이 아무리 힘들고 어렵다 할지라도 우리는 사도 바울과 같은 고백을 해야 할 그리스도인들입니다. 내 백성을 내 백성답게 만드셔서 구원하셔서 영원한 천국에서 함께 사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백성답게 지금도 지어져 가고 있습니다. 바울이 삼 절에 뜬금없이 찬송하리다 고백했죠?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인생의 유일한 목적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여호와를 영화롭게 하고 영원토록 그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찬양이라는 게 무엇일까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영원토록 그분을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성경에도 향수를 드림보다 찬양을 더 기뻐하신다고 하나님 말씀하셨습니다.
죄와 허물로 죽었던 우리에게 하나님의 아들로 우리에게 신분을 바꿔주신 그 은혜, 그 감격한 그 신분이 너무너무 엄청난 것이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편지의 서두에 큰 소리로 찬송할지어다, 찬송할지어다 이렇게 외치셨습니다. 이사야 사십삼 장 이십일 절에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백성은 나를 위해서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람이라. 예, 우리는 주님을 찬송하기 위해서 태어났습니다. 하나님은 또 찬송을 기뻐 받으십니다. 황소를 드리는 것처럼 찬양을 더 기뻐하신다고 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당신은 누구요 할 때 난 국회의원이야, 난 의사야, 판사야, 또 연예인이야, 이렇게 자기 직업이 자기 정체성이 되지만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난 하나님의 아들이요, 난 하나님의 딸이요, 이렇게 자기 신분을 정의하고 있는 사람이 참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입니다. 사 장 오 절 같이 한번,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이렇게 우리를 예정하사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누구는 택하시고 누구는 안 택하시고 왜 그러실까요? 하나님은 보잘것없는 우리를 택하셔서 어떻게든 당신의 능력을 입혀서 당신의 백성을 만들어내시기를 알리기 위해서 가장 적은 민족 이스라엘을 택하셨습니다. 또한 야곱과 에서는 어머니 뱃속에서부터 야곱은 사랑하시고 에서는 미워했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약한 자를 택해서 강하게 하시고 미련한 자를 택하사 지혜롭게 하시고 또 가난한 자를 택하사 부유케 하십니다. 우리가 무엇을 잘해서 택함받아 구원받은 것이 아니라 그 이유는 오 절 말씀처럼 그 기쁘신 뜻대로 그분의 긍휼하심을 따라 예정하사 아들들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 뜻대로가 참 중요합니다. 하나님이 그 뜻대로 사는 자를 구원받으신다 했잖아요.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구원받는다고 안 그랬어요. 그 뜻대로 행하는 자에게 구원을 주신다고 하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뜻대로 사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